네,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따라합니다. 영생을 얻는 비결. 요즘 TV를 켜면은 늘 이렇게 시끌시끌한 이야기 중에 하나가 정치 이야기는 너무 많으니까 빼고요. 이 JMS라고 하는 이단의 이야기가 우리 사회를 굉장히 시끄럽게 했고 지금도 진행 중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참 그래요. 우리 사회에 참 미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를 시작할 때는 신천지 때문에 그 난리를 피우고 이 이단들의 폐쇄성 때문에 조사도 제대로 안 되고 방역도 제대로 안 되고 그냥 숨어버리고 그런 일들을 이단들이 하죠. 그 일로 인해서 한국 교회가 비난과 비판을 받았습니다. 우리야 이단이라고 구분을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냥 교회 중에 하나고 그냥 열광적인 사람들 정도로 그렇게 여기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한국 교회가 엄청난 비난을 받았습니다. 물론 또 그 가운데에서 방역이나 사회 질서와 무관하게 그냥 우리는 우리 신앙 지키겠다 이러면서 방역에 참여하지 않았던 그런 교회들도 많이 있었죠. 내 신앙 지키는 거 좋지만 교회가 비난받고 교회가 힘들어지면 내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 우린 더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 사회와 함께하지 못하고 소통하지 못하는 교회가 과연 살아있을 수 있을까? 복음은 전해질까? 이것을 더 고민을 해야 되죠. 정말로 우리 사회가 교회가 전하는 이 복음과 섬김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교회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지 않느냐. 근데 우리는 그냥 내 믿음 지키겠다고 사회와 대화를 단절하고 그렇게 막 좀 우리가 아름답지 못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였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초기가 얼마나 한국교회에 힘들었던가. 근데 지금 보게 되면은 우리가 교회가 너무 많이 비판을 받고 비난을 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면 우리도 같이 그냥 거기에 실어서 똑같이 한국교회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런 모습들을 쉽게 보이는데 좀 자제하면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해요. 한국교회가 너무 아프다, 너무 힘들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한국교회에 따끔하게 한마디를 하려면은 정말로 내가 내 목숨 내놓을 만큼 사랑하고 헌신하고 섬기면서 그렇게 우리가 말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만큼 나는 사랑을 하고 그런 말을 할까. 한국교회를 그렇게 한번 사랑은 해봤나? 정말로 내가 간절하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봤고 간절하게 내 삶을 드려봤나?
그런 것을 먼저 돌아보고 우리가 말을 해도 해야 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교회를 먼저 사랑하자. 그리고 어떻게든 교회를 살려내자. 이것이 우리들에게 오늘날 중요한 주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이제 뭐 코로나 끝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이 코로나가 잠잠해진 이 시기 속에서 또다시 우리 사회를 혼란에 빠뜨린 그런 단체가 나왔죠. JMS가 나온 겁니다. 이 JMS 때문에 또다시 한국 교회가 비판을 받게 됩니다. 참 이게 안타깝죠. 한국 교회는 이래 치이고 저래 치이고 참 이단들의 그 파급 효과가 너무나도 크다. 우리가 이단들에 대해서 너무 소홀히 대한 것이 아닌가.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못 지키니까 이단들이 활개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참된 믿음을 지켜 나아간다면 이단들이 이렇게 이름을 막 내지 못할 텐데 많은 사람들이 이단으로 가게 되고, 그래서 한국교회 교인들이 예전에는 1000만이 넘었는데 지금은 700만 정도로 봅니다. 700만 정도로 보는데 급격히 줄어가고 있고, 거의 그 700만 중에서도 200만이 가나안 성도예요. 안 나가. 거꾸로 하면 가나안이죠. 가나안 성도라고 합니다. 신조어죠. 200만 정도가 난 하나님을 믿지만 교회는 안 가겠다. 그러면서 안 나오는 거예요. 정작 500만이 한국 교회를 지금 지키고 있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렇게 꺾여도 빨리 꺾일 수 있을까? 굉장히 안타까워요. 그러한 가운데 교회가 약해지니까 이단들이 활기를 치고 막 이단들이 이름을 내고 사회를 시끄럽게 하고 그렇습니다. 이단들은 자신들의 교리를 만들어서 자신들의 교세를 불리죠. 신천지도 자신들의 교리를 만들고 교세가 확장되니까 결국엔 돈 장사하는 거거든요. 돈 맛을 안 거예요. 처음에는 자신들의 열광적인 믿음으로 시작을 했다가 나중엔 돈 맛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주위에 있던 시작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큰 돈들을 가지고 이렇게 그냥 서로 헤어지고, 또는 지금은 돈을 지키고 있고 다 그런 겁니다. 결국엔 돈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 밑에 있던 사람들은 그냥 막 주여 주여 하면서 또는 교주를 섬기고 그렇게 오지만은 결국엔 그들의 호주머니를 다 털게 되는 겁니다. JMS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교리를 가지고 교세를 확장하고 또한 또 돈 장사를 그렇게 하고, 또 JMS는 더 나아가서 자신의 성욕을 채우고 그렇게 해서 우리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참 우리가 보면 놀라운 게 뭐냐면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 지식인들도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남들보다 더 배운 사람들도 의외로 많은 거예요.
알만한 사람들이 왜 그럴까? 이게 종교나 신앙의 문제는 그걸 넘어섭니다. 그들이 처음부터 지식인들을 아예 타깃으로 삼아서 이렇게 또 포섭을 했다 하지 않습니까? 지식인들이 들어와야 다른 사람들이 아우, 나보다 더 배운 사람이, 나보다 더 똑똑한 사람이 믿고 가니까 나는 당연히 그냥 따라가야 되나 보다. 이게 가스라이팅이거든요. 그냥 그런가 보다, 내가 틀렸나 보다, 내 생각이 잘못됐나 보다 하면서 그냥 막연하게 옳은 것이라고 쫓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지식인들을 이렇게 포섭했던 그런 전략도 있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여러분 이단에 빠지는 것 같습니까? 많은 연구를 해요. 이런 원인 때문에 저런 원인 때문에 많이 얘기합니다. 다 맞아요. 근데 그 모든 것이 어떤 주제와 연결되냐면 결국에는 영생입니다. 영생. 교주들은 자기를 재림주라고 말하고 자기를 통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영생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다 빼앗는 거예요. 14만 4천, 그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게 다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묵시적인 은유의 표현이에요. 문자적 표현이 아닙니다. 근데 어떻게 14만 4천이 구원을 받는다? 그게 말이 됩니까? 이 역사 속에서 태어났다가 살고 죽은 사람만 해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고, 지금 온 세계 인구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의정부 인구의 3분의 1도 안 되는 사람만 구원받는다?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근데 거기에 현혹되더라 이 말입니다. 현혹되더라. 그걸 믿고 그렇게 가더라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시고 그 놀라운 사건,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그 놀라운 사건이 겨우 14만 4천 명 구원하려고 그렇게 성육신하신 사건이냐 이 말이에요. 근데도 사람들이 그걸 믿고 따라가더라. 참 우리의 성경에 대한 지식이 얼마나 얕은가, 우리가 얼마나 무지한가, 이걸 보여주죠. 그들은 아마 알 겁니다. 자신들도 그게 틀렸다는 것을. 이단들의 특징은 뭡니까? 진리를 모른다는 거예요. 아니, 제가 볼 땐 진리를 외면하는 것이다. 진리를 대면할 그런 자신이 없는 거예요. 진리를 대면하면 자신들이 틀렸다는 게 딱 나오니까, 증명되니까. 진리 앞에서 자신들도 할 말이 없기 때문에 진리를 왜곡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람들이 다 거기에 현혹되고 따라가고 한평생 교회를 다녔다는 사람이 아무런 생각도 없고 질문도 하지 않고 따라가는 모습을 볼 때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죠. 우린 교회를 무슨 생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았는가? 내가 그토록 들었던 말씀은 뭐고 내가 배웠던 성경은 뭔가? 성경 공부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안 돼요. 거긴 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감동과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날 때만 가능한 것이지, 그런 식으로 공부해서 우리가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 안 되죠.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영생이라는 주제, 안타까워요. 이게 사실 우리 기독교의 핵심 교리거든요. 기독교의 핵심 교리예요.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도 우리 죄가 용서받는 것과 몸이 부활하는 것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고 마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영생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무엇을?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우리 신앙이라는 말이에요. 신천지, 새하늘과 새 땅, 이것도 기독교의 교리고 성경의 아름다운 말인데 그들이 씀으로써 얼마나 이것이 왜곡시켜버린 언어가 되었는가. 못 쓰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을 지키지 못할 때, 소중하게 여기지 못할 때 빼앗겨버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근데 우리가 영생의 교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구원과 영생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열정이 없어요. 우리의 삶이 그 열정을 갖고 살아가지 않고 이상한 근본 없는 그냥 세상에 말하는 그런 것에 모든 열정을 쏟아내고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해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런 모습이 너무나도 많고, 그렇게 본다면 신천지나 구원파는 우리보다 영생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는 더 진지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런 면에서는 참 대단한 분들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그들은 결정적으로 진리를 모른다는 것, 진리를 왜곡시킨다는 것, 그러므로 거기에는 진리가 없고 영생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죠. 성경에 말하는 영생은 무엇이냐? 영생이란 단어 자체가 이미 저 미래적인 것이라고 우리가 여기기 때문에 오늘 우리 삶의 주제로 안 가져오는 거예요. 이것도 우리가 성경을 잘못 배워서 그런 거죠. 우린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종말론적 신앙이란 자체가 종말이 아니라 종말을 오늘로 가지고 사는 것을 종말론이라고 하는 거죠. 구원을 오늘로 가지고 사는 것, 영생을 오늘로 가지고 사는 것, 이게 종말론적 신앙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영생은 오늘의 주제죠. 우리의 신앙이 어떤 내용인지 어떤 믿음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그런 것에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는데, 우리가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두지 않게 될 때에 남의 이야기처럼 늘 들리는 겁니다. 그렇죠? 성경에 말하는 영생이 뭘까? 다시 한번 오늘 일깨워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생, 15절과 16절 보게 되면은 우리가 영생을 얻으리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영생이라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죠. 영원한 생명. 영생은 요한복음에 있어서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요한은 다른 공관복음서와 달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삶과 말씀을 영적으로 해석한 책이거든요. 그래서 사복음에 들어가지만 공관복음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은 따로 영적인 복음으로 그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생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요한복음에서 중요한 거죠. 요한복음에 나오는 나사로의 그 살아나는 이야기 가운데서도 이 영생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11장 25절과 26절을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믿으십니까? 아, 약해요. 이 정도는 안 됩니다. 믿으십니까? 소리 크다고 꼭 믿는 건 아니에요. 우린 믿어요. 그러나 문자적으로 믿는 건 아닙니다. 이 말씀이 갖고 있는 그 의미를 믿는 거죠. 문자적으로 믿지 않는다는 건 뭐겠습니까? 이미 죽은 많은 과거의 그리스도인들도 영생이라는 것을 믿었을 거예요. 근데 믿는다면 죽은 자도 살아난다고 했는데 아무도 살아나지 않았죠. 그죠? 그럼 죽은 자는 다 어디 있을까요? 우린 사람이 돌아가시면은 천국 가셨다 표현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시간성 속에 있기 때문에 그냥 땅에 묻혀 있는 거죠. 주님 재림하실 때 죽은 자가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꼭 그렇게 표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죽은 자는 이미 시간을 벗어나기 때문에 죽었다가 바로 눈을 뜨면은 주님의 재림이거든요. 그래서 천국 갔다라고 말을 해도 그렇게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은 자가 아직 살아나지도 않았고 오늘 살아있는 우리는 영생을 믿지요? 믿으면 우리가 그럼 죽지 않고 계속해서 살 수 있느냐? 문자적으로 보면 그렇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다 죽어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 충격이 될까요? 우리는 다 죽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단들은 이 말씀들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재림주가라고 한 사람들이 뭐라 말하냐면 자기는 안 죽는데요. 저는 그런 사람 참 용기 있는 사람들이라 생각해요. 뭘 믿고 그런 말을 하는지. 근데 신기하게도요, 그냥 내뱉고 봐요. 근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내뱉으니까 사람들이 그냥 믿더라 이 말입니다. 그 똑똑한 척 하는 것일까? 이 지식적인, 이 과학적인, 이 이성적인 사회 속에서 내가 죽지 않는다라고 말하니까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더라 이 말이에요. 이게 먹히니까 그냥 내뱉고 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정말 목사는 거짓말하면 안 되겠다. 제가 설교에서 근데 우리 성도들 다 똑똑해서 내가 말을 잘못하거나 거짓말하면 다 알 텐데 해서 늘 신경 바짝바짝 쓰거든요. 근데 거짓말하면 믿을 수도 있겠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믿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전부 다 똑똑한 척 하고 살아가는데 자기가 죽지 않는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믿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외쳤던 사람 다 죽었잖아요. 다 죽었어요. 누구도 살아있는 사람 없습니다. 이만희도 곧 죽을 거예요. 정명석도 곧 시간 지나면 죽습니다. 그들만 죽습니까? 우리도 죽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 죽습니다. 아마 우리는 지금 죽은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이 말이 좀 이상하죠? 왜냐면 우리가 늘 그렇게 말하거든요. 배고파 죽겠다. 먹고 나면 배불러 죽겠다. 화나 죽겠다. 좋아 죽겠다. 하나님이 우리의 말을 그냥 문자로 받으셨으면 우리는 이미 다 죽은 사람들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영생의 반대는 죽음일 텐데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인생을 뭐 100년이라고 본다면 이 인생을 살 때 죽지 않고 계속 사는 것은 하나님의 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저는 가만 생각해보면 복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잘 보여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안 죽게 해주셨다. 그런 기도 하지 마세요. 그런 기도는 하지 마십시오. 건강하게 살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는 하셔도 그냥 안 죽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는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성경적이지도 않기 때문에. 내가 안 죽는다고 보세요. 내 주위의 사람들, 나와 함께 있던 사람들은 다 늙어서 죽어요. 심지어는 내 가족도 다 죽고요. 사랑하는 자녀들도 나중에 그 아이들이 나중에 늙어서 다 죽어요. 근데 계속 나만 살아있다? 그 저주죠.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건 슬픈 일이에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의 죽음은 순리고 우리의 죽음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고 그리고 죽음은 복이다. 그럼 영생이 뭐냐? 우리의 영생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영생을 정확하게 안다면 이 땅에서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며 이것은 영생과 전혀 무관하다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영생이 뭘까? 요한이 우리에게 영생을 말하는데 요한이 말하는 영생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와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르게 이해하면 영생은 그냥 와요. 하나님 나라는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참 중요한 주제라고, 우리가 가장 본질적인 주제라고 그렇게 이렇게 붙여서 보기도 하는데 하나님 나라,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가 뭐냐? 이걸 다시 한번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우주에는 아주 훌륭한 망원경이 하나 우주 저 공간에 나가 있습니다. 제임스 웹이죠. 지난번에 제가 한번 설교 때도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허블 망원경을 대체해서 제임스 웹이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제임스 웹이 어떤 임무를 갖고 나갔어요.
그 임무 중에는 태초의 비밀을 캐는 임무도 있습니다. 빅뱅에까지 쫙 가서 태초에 어떤 현상이 일어난지를 이렇게 보려고 촬영하려고 갔죠. 그리고 새로운 은하계를 찾고 또 인간이 가서 살 수 있는 그런 은하계가 없는지 이것도 찾고 있고, 또 우리의 관심사 우주인이 있는지 이것도 찾고, 또 얼마 전에는 이 블랙홀을 촬영해서 보냈죠. 그 소리도 막 대단하고 그 광경이 참 놀라웠습니다. 기술이 좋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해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뭐 제임스 웹 같은 망원경에다가 임무를 줘서 찾게 하는 그런 나라일까? 더 성능이 좋아져서 막 찾다 보면 우주 어느 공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을까? 우리가 나중에 천국 간다면 이 땅에서 떠서 어디로 간다고 생각하잖아요. 그 어디 가면 하나님 나라 있을까? 성경은 우리에게 공간적, 영토적 개념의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뭘까? 주님께서 그토록 외치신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는 거예요. 영토적 개념이 아니라 통치적 개념, 다스림. 그럼 그 하나님의 공간이라면 그 공간에만 하나님이 다스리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지금 이 우주는 하나님의 질서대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이 땅에서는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 주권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믿음 안에서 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순종하고 따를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 임하였느니라, 이렇게 선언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의 개념으로 본다면은 도리어 모든 것을 다 담을 수가 있고, 그렇게 본다면 영생은 소유가 아니라 존재의 개념이었구나, 이걸 그때서야 알게 되는 겁니다. 영생이라는, 지금 100년 사는 이 생명이 영생이라는 어떤 영적인 기운과 에너지를 다시 소유하게 되어서 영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영생, 성경이 말하는 이 영생, 요한이 말하는 이 영생은 뭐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존재가 영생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의 생명, 즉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자신들이 바로 영생의 존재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이 얼마나 소중한지. 하나님과 함께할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영적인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르게 우리가 믿고 그 나라를 오늘로 산다면 그 사람은 이미 영생을 여기서부터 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영생이 오늘의 사건이라는 말이에요. 예수 믿는 신앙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알아야 돼요. 예수 신앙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예수 이름, 그냥 이름표 하나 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오늘로 사는 신앙이고 영생을 오늘로 사는 신앙이에요. 그 생명의 가치를 오늘로 느끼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삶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우리 삶이 얼마나 놀라운, 얼마나 얼마나 감격스러운 인생이 되겠습니까? 삶을 보는 눈이 달라져요. 아, 우리 일상이 이토록 감격스럽고 아름다운 것이구나. 우리가 인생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참 고마운 일이고 은혜로운 일이구나. 이 자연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 생명의 충만함을 볼 수 있는 것이 예수 믿음이라는 거죠. 또한 반면 더 이상 이 생명을 경험하고 나면은 물질 중심적인 그런 삶을 안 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이게 매입니까? 이 말은 반대로 영생의 참된 가치를 경험해보지 못했다는 말이거든요. 어제 뉴스에도 뉴욕과 서울이 가장 물질 중심적인 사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그만큼 물질에 대해서 어떤 세계보다도 더 몰입해서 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닐까. 그럴 때 오늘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되는 것은 예수신앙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신앙만이 우리를 그러한 잘못된 집중에서 벗어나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예수신앙을 갖게 되면 더 이상 막 사람을 이기고 사람을 누르고 나아가는 그런 경쟁에서 멈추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왜 예수신앙이 필요한가? 우리의 삶을 구체적으로 변화시키고 바꿀 수 있는 힘은 예수신앙밖에 없다 이 말이죠. 그 신앙은 액세서리가 아니에요. 나의 생각을 바꾸고 나의 행동을 바꾸고 내 삶을 바꾸어 놓는 하나님의 능력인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 신앙 속에 살면 사회적 지위와 사회적 환경들을 갖추기 위해서 삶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본질을 들여다보고 그 삶 자체를 누릴 수 있고 그 삶의 기쁨의 충만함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 바로 예수 신앙의 본질입니다. 물론 우리 삶이 너무 척박하고 너무 빠른 가운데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것은 있죠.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세상이 얼마나 빠르게 돌아가는데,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이런 말을 하면서 우리가 어찌 보게 되면 이 영생이라는 주제와 구원이라는 주제와 예수 신앙이라는 이 주제가 우리에게서 굉장히 멀어진 듯한 느낌을 많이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냉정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내가 사는 그 삶의 태도가 맞는지. 지난주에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의를 오직 율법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한평생 거기에 집중을 했잖아요.
근데 율법을 행하면 행할수록 그들이 점점점 목이 타오고 그들의 삶이 점점점 더 괴로워하는 거예요. 왜? 율법은 자꾸 내가 죄인임을 비추어주니까, 내가 율법을 완벽하게 행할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니까 더 목마른 존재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이것이 이 속에 행복이 있고 이 속에 영생이 있고 이 속에 참된 성공이 있다고 아무리 아무리 노력을 해봐도 더 갈증만 날 뿐이지, 그것을 내가 가지고 내가 원하는 만큼 가져도 우리는 그 속에서 만족을 얻을 수 없고 더 절망에 빠지게 되고 더 답답하고 더 우울해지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거기에 뭔가 답이 있어 보여서 자꾸 가는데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영생에 이르는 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 어찌 보면 이단들은 그런 사람들이 좋은 먹잇감들이죠. 신천지나 JMS나 딱 삼키기 좋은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진리를 쉽게 제시하거든. 영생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룰 수 있도록 제시를 하거든. 그러니 아, 뭔가 있나 보다 하고 너도 나도 막 거기에 발을 담그게 되는 거예요. 마음을 빼앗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원하는 걸 다 주고 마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누구도 거기서 진리를 발견할 수 없었고 영생에 이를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무엇에서 참된 영생을 찾아갈 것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외에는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할 수 있는 길은 없다는 것. 이것을 도 우리는 분명하게 해야만 하는 것이고, 영생이란 이 믿음의 주제가 오늘 우리에게, 오늘 현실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 주제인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은 우리에게 오늘 한 가지를 조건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는 하나의 조건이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바로 그를 믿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하나의 주제만 주잖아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놀라운 것인데, 많은 것을 주어서 그 중에 어떤 것 또는 많은 것을 다 외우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직 길은 하나만 제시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길은 오늘도 여전히 똑같습니다. 우리 시대가 아무리 다양화되고 아무리 화려해도 길은 하나라는 말이죠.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 말씀이 진리라면은 우리가 영생에 이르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 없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도 너무 추상화시키지 말고 좀 더 깊이 한번 들여다보죠. 예수를 믿는다는 건 뭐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분의 모든 말씀을 믿는다는 말이에요.
단순히 어떤 한 사람의 이름을 믿는 게 아니라 그분이 하신 모든 그 말씀을 내가 믿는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도 당신이 하신 말씀대로 당신이 살려고 노력을 했고, 그럼으로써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려고 얼마나 주님도 철저하게 사셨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 이 말을 너무 자꾸 추상적으로 생각해서 감각이 없는데, 내가 주님을 믿는다는 말은 주님의 모든 말씀을 내가 철저하게 믿는다 이 말, 따르겠다 이 말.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과 17절이 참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을 온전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왜 우리가 답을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할까? 예수 그리스도와 그 말씀을 믿는데 우리가 왜 집중하지 못할까? 오늘 우리의 믿음을 돌아봐야 되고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의 궁극적 관심은 영생이에요. 영생을 떠나서 오늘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 영생, 영원한 생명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으면 오늘을 살 수 없다 이 말이에요. 항상 현실적인 주제고 오늘의 주제고 지금의 주제예요. 구원에서 멀어지지 말고 영생에서 멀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영생을 오늘로 살기 위해서는 단 한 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말씀을 믿는 것. 또 중요한 것은 그 이름과 그 말씀 외에 자꾸 다른 이름과 다른 진리와 다른 경험을 덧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꾸 더럽히지 마세요. 그것도 좋고 이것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수 신앙은 오직 그의 이름과 그의 말씀으로만 완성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가 그 이름과 그 말씀을 사모하고 붙들게 될 때에 우리는 분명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삶을 충만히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